아씨, 와, 죽겠네. 지금 너무 살지?
공인회계사, 감정평가사, 세무회계 경찰공무원.
알려줄게. 좀만 기다려.
회계 전문가 양성을 위해 국제회계기준을 비롯한 일반 기업 회계기준, 정부회계 등 다양한 이론 교육은 물론 현장 실습 교육 등 실용적이고 폭넓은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학과입니다. 회계직 공무원, 세무직 공무원, 경찰 세무공무원, 공인회계사, 금융기관 취업, 세무사 등 폭넓은 취업이 가능합니다. 얘들아, 회의 시작하자.
걱정 끝! 회계세무 화이팅!